우노가 지금 안 자요. 반대편 방에서 지금 잘라고 쭌님이랑 누워있는데 계속 앉아서 이거 이러다가 12시까지 안 잘 것 같아서 그래서 저 혼자만 여기 있습니다. 우노 소리 들리죠? 아빠가 책 읽어줄게. 지금 이 밤중에 뭐 하나 싶지? 내가 책 읽어줄게. 빨간 부채, 파란 부채. 여러분, 저 여러분 신경 안 써도 이해 좀 해주세요. 빨간 부채, 파란 부채. 두두두둔. 가난한 농부 앞에 비단 주머니가 툭. 주머니에는 부채가 두 개 들어있었어. 코가 어디까지 길어지려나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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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
펄렁펄렁 펼쳐지려나? 어?
no,
뭐냐뇨? 그래 봐봐.
지,
그래서 펄렁펄렁 코가 구름을 뚫고 쭉.
민노노, 민노노,
왜 앉아? 나 진짜.
이 시간에 앉아요.
예, 띠띠, 아샤, 웃고, 아빠, 아빠,
6, 7. 아빠?
아빠도 해?
아빠 봐봐.
엄마,
오늘도 써봐. 미래의 코딩 학자 어때?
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.
나비야 노래 부를까?
바비야,
나비야 이리 날아 오너라.
바비야.
<laughs> 졸리지, 은호야?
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
아니, 지금 눈도 빨개. 왜 안 자?
그치?
님 결국 저희 남편 양성이라 격리 중이고 아들은 일주일 감기 때문에 3일 못 자다 잠 못 자다 입 헐고 혼자 안 아픈 게
애기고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. 죄송해요. 오늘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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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아 진짜.
여러분 혹시 애들 좋아하는 노래 뭐 있어요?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지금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.
사과를 주면은 코로 먹지요.
그것도 있잖아. 사과 같은 내 얼굴 노래 뭐였지? 이쁘기도 하지요. <laughs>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<laughs> 춤추고 노래하는 예쁜 내 얼굴
원래 이렇게 풀면서 안 자거든요.
조용히 해.
얘 웃고 있잖아 지금. <laughs> 미안하다 우노야. 아빠가 너무 웃긴다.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. 정말 좋겠네. <laughs> 잠깐만, 그래서 엄마의 2시간 책 읽어주기, 아빠의 30분 자장가 메들리로 우노가 결국 잔대.
와, 진짜
와, 쉽지 않았다.
오늘 쉽지 않았다. 아니, 산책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렇게 안겨서 잤을 때 이지님이 우노를 안 놔줘요. 안겨서 안 자는 애기다 보니까 이렇게 안겨서 잘 때 너무 이쁜 거야.
아니, 근데 저 생각은 그래요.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안고 자보는 것도 괜찮아. 이제 이런 날이 얼마 안 남았어, 우노는.
이지님은 우노가 이렇게 안겨 자잖아요? 한 30분도 계속 안고 있어요. <laughs> 못 놔. <laughs> 좀만 더 안을게 막 이러면서.
이 시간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잖아.
어. 불 끄고 와.